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이진주입니다. 호기심으로 들어보는 러시아어 이야기 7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엔 러시아어의 감사합니다 표현에 담긴 문법 비밀을 같이 풀어보았어요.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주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되시죠? 오늘은 쓰는 러시아어와 말하는 러시아어가 다른 점에 대해 살짝 보여드리는 시간이 될 겁니다. 제가 러시아어를 처음 배웠을 때가 꽤 오래전인데 그때 학원에서 이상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러시아어를 꽤 오래 배웠는데 사실 잘 못하셨거든요. 근데 발음을 흘려서 읽으면은 잘하는 줄 안다라는 이상한 루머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알고 보니 틀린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왜 그게 나왔나 생각을 해보니까 자, 우리 러시아어는 쓰는 글씨를 그대로 발음하지 않는 강세라는 게 있었습니다. 강세는 러시아어로 ударение라고 하는데요. ударить라고 하면 퍽 때리다 라는 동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때리듯이 거기에 강세를 주세요 라는 ударение가 있는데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좋아, 나빠, good, bad에 해당하는 러시아어로 같이 볼게요. 우리 발음으로 보자면 хорошо, плохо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단어들은요, 우리가 글자 그대로를 보면 오로 끝나요. 즉, 써있는 그대로 읽으면 хорошо, плохо 이지만 실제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쓰는 러시아어와 말하는 러시아어가 좀 다르다 보니 좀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목표를 정하시는 게 좋겠죠. 자, 첫째, 나는 일단 잘 쓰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철자를 잘 지키셔야 합니다. 둘째, 나는 일단 말을 잘하고 싶은데 라고 하신다면 청취를 많이 하셔야겠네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언어라는 건 결국 이어져 있지 않나요? 조금 느리더라도 같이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외국인이 한국말을 정말 유창하게 잘해요. 그런데 글자를 쓸 때 오타투성이라면 과연 우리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또한 반대로 어떤 사람은 글을 아주 유수한 작가처럼 쓰는데요. 말을 한마디도 못한다면 조금 이상해 보이지 않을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러시아어가 어렵게 느껴지실까봐 좀 걱정이 되지만 몇 가지 규칙만 알아두시면 쉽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규칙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모음 중에 오는 강세가 있을 때는 그대로 오, 없을 때는 아 라고 읽는다. 둘째, 예 라는 글자에 강세가 있을 때는 예, 없을 때는 이 라고 읽는다. 셋째, 야 라는 글자에 강세가 있을 때는 야 라고 읽고 없을 때는 이 라고 읽는다.
I, O 5가지 중에 강세가 있을 때는 그 발음을 그대로 내시면 됩니다. 즉 강세가 없을 때만 이 혹은 아라고 읽히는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조금 쉬우실 것 같아요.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창문이라는 단어는 окно라고 쓰고 окно라고 읽습니다. 좋아 라는 단어는 хорошо라고 쓰고 хорошо라고 읽습니다. 언어라는 단어는 язык이라고 쓰고 язык이라고 읽습니다. 봄이라는 단어는 весна라고 쓰고 весна라고 읽습니다. 우리 네 가지 단어 살펴봤어요. 창문, 좋아요, 언어, 그리고 계절 중에 봄. 이런 예외 상황은 사실 단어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단어를 접할 때 반드시 쓰는 것과 말하는 것 두 가지를 동시에 익히시기를 권합니다. 가끔 저에게 단어집을 구매하고 싶은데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저는 추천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단어집이 있어도 그 단어를 내가 일상에서 쓰지 않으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제가 관광명소라는 의미를 가진 достопримечательности, 아주 길죠. 이 단어를 알아도 이걸 쓸 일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차라리 좋은 장소, 유명한 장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더 쉽겠죠. 그럼에도 제가 저 단어를 아는 이유는요. 제가 예전에 관광단지 그 인포메이션 같은 거 있죠. 팜플렛 번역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단어가 머릿속에 들어온 거예요. 그게 아니었다면 저도 이 단어를 쓸 일이 없겠죠. 의학이나 법률이나 어떤 전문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중요한 건 뭘까요? 내가 평소 말하고 듣는 러시아어를 잘 쓰고 읽는 것이 전부입니다. 여러분, 호기심으로 들어보는 러시아어 이야기 7번째 시간 어떠셨나요? 자, 앞으로는 러시아어로 쓰는 방법과 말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어도 많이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겠죠? 앞으로도 재미있는 주제, 유익한 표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호기심으로 들어보는 러시아어 이야기 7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До свидания.